안녕하세요. 청소년부 신호식 집사입니다. 오늘은 십자가의 은혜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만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마태복음 18장 22절 말씀 아멘. 제자들이 용서함에 대해서 7번 정도 말씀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7번에 70번, 그러니까 계속 용서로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의 큰 은혜를 받은 우리 성도들은 만달란트 빚진 자를 탕감받은 사람과 동일합니다. 형제를 용서하고 사랑한 것이 성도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학생들 자신에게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혹시 있거나 미움이 있는 사람들 용서하고 사랑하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벌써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공부한다고 고생 많으셨고 오늘 잘 마무리하고 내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잘 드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과 동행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